뭐 윤리적으로 합당한 행위를 우리가 어떻게 하게 되는가, 그러니까 즉 윤리적인 진리를 어떻게 추구하는가.
예. 네, 예. 예. 네.
좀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요.
네.
그 만약에 저기 저 너머에 그 아이가 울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아이가 우니까 그럼 대개는 가서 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울고 있으니까 아이가.
예.
보니까 배고플 것 같아.
예.
뭐 같은 상황이.
네.
그래서 그 먹을 걸 줬어요.
네.
이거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왜 무엇이 나를 저 우는 아이의 그 울음을 듣고 저기까지 가가지고 또 살펴보고 그 아이한테 부족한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먹을 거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걸 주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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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어떻게 설명할 수 있죠?
음. 그거는 이제 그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가 자라오면서 뭐 보거나 배우거나 해서 아, 약자들에 대해서 보호를 해야 된다, 약자를 도와야 된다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 나왔겠죠.
예. 음. 예, 예. 음. 음, 음. 예. 아, 예. 예.
예.
네, 그렇죠. 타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결핍 혹은 뭐 어려움, 예, 이것을 내가 파악해서 거기에 이끌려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이게 이상하게도 서양 윤리에서는 그냥 단 하나의 접근 방식이에요.
음.
그렇게 설명하는 게.
음.
예, 그 전에 어떤 설명 방식이 있냐면 이게 사실 명령이에요.
네. 어.
예. 내가 저기 가게 하는 게, 나를 저 아이한테 가게 하는 게 나의 sympathy, 나의 감정, 내가 움직여서 가는 거라기보다도 명령이 나한테 뇌에서 떨어져요.
누구로부터? 예. 아. 뇌에서.
예. 이게 뭐냐면 그런 사람들한테 오랫동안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생각했는데, 윤리는 명령과 규칙의 체계예요.
어. 예. 오.
예. 그러니까 명령은 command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두뇌에서 명령을 했다라는 것은 그러면 신?
뭐 두뇌라기보다도 뭐,
뭐 아니면 빌트인 돼 있는 거 우리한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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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어떤 선한 행동의 명령이?
인간의 특징이에요.
오.
예. 그러니까 좀 더 보면, 예를 들어서 명령한다.
예.
명령이라고 말해야겠죠. command니까.
오케이.
명령 중에 여러 가지 있는데 이런 겁니다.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을 말하라.
음.
그 다음에 뭐, 과도한 욕망을 절제하라.
음.
극복해라.
음.
<clears throat> 당신이 가지고 있는 좋은 재능을 뭐 개발하라.
예.
뭐 이렇게 됩니다.
예.
명령이라는 게.
예.
말 자체. 아까도 배고픈 아이에게 먹을 것을 줘라.
음.
이렇게.
음.
그게 뭐냐면 나의 윤리적인 그러니까 나한테 내가 감지한 윤리적인 명령에 의해서 내가 행동을 하는데요.
예.
그 명령은 누군가에 의해서 누구에게 작용되는 거예요.
음.
예, 누군가에 의해서 누구한테 작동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까 상대주의는 뭐냐면 그 누군가가 나예요.
예. 예, 예.
나에 의해서 그 명령이 나한테 작동이 돼요.
아. 아하.
예, 그게 상대주의예요.
아하.
그러니까 다 누구한테나 그래요. 개인마다.
오케이. 예.
예, 그러니까 상대적이죠.
네.
그런데 문화 상대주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 command 하는 사람, 하는 그 주체가 문화예요.
주체. 예. 문화. 아.
예, 문화에 의해서 어떤 특정한 문화에 의해서 나한테 그걸 하게 해요. 그러니까 문화가 명령자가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면 다양한 문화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문화 상대주의 입장에 서 있으면은 문화마다 달라요.
예. 그렇겠죠. 예.
예, 저기 가서 하게 하는 게 도와주는 게.
예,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윤리적으로 사는 게 가치에 따라 사는 게 명령에 따라서 이런 종류의 명령에 따라서 사는 거라면
음. 네. 네. 네.
그럼 도대체 누가, 그러니까 아까는 말했듯이 문화, 개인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그럼 누가 그 명령을 하는 거예요?
네.
예, 어떤 존재가.
음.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물어볼 만합니다, 이게.
네.
왜냐하면 정체는 모르겠는데 그 명령에 불순종하잖아요.
네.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네. 네.
그럼 처음으로 뭘 느끼겠어요?
양심의 가책.
그렇죠. 예, 죄책감을 느끼죠.
예, 예.
예, 나한테 누가 말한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뭐라고 안 했는데.
물론 저기 예, 그 명령을 내가 내재화하는 데는 교육이라든가 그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예.
영향을 주죠. 하여튼 죄책감이라든가 부조화를 느껴요.
네. 예.
예, 왜냐하면 너가 저기 가지 않는 것은, 가지 않는 행동을 다른 사람이 보면 승인하지 않을 거다. 예, 불승인할 것이다.
음,
이렇게 느끼게 되고, 그다음에 가지 않으면 나중에 벌 받을지 모른다.
예.
예.
아, 예, 예.
그다음에 가게 되면 상을 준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랄까 그 명령의 전달자가, 예, 전달자가 우리 안에 이미 그러니까 윤리적인 가치를 그러니까 평가하게 만들어요.
예. 예. 아하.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사막의 은수자나 또 이런 거 있죠.
예.
문화가 이렇게 상대적으로 다르면 마야, 그러니까 뭐 서양 유럽 사람들이 그 마야가 멕시코예요? 마야 문명?
마야, 예, 예, 그쪽이죠.
아, 하여튼 그쪽 남미 거기 들어갔을 때 그 사람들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뭘 보고 놀랬냐면 사람으로 희생 제사를 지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아, 그렇죠.
예, 희생 제물 해가지고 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런, 예.
예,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마야 사람들의 가치는 뭐야, 그 자체로 좋고, 아니 좋다기보다도 그냥 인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건 뭐냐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음, 음, 음.
그다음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사막의 은수자들, 금욕주의자들, 이거는 그 당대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음, 음, 음. 그렇죠.
예, 거잖아요.
예.
그런 가치들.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제 말은 뭐냐면
음,
어떤 이것에 따라 다르고 이것에 따라 다른 게 아니라 윤리적으로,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누구한테 해당한단 말이죠.
음, 음,
객관적으로 해당하는 어떤 참 혹은 근거, 그게 존재하는가, 할 수 있는가, 한다면 어떻게 존재하는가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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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런 객관적인 윤리적 참은, 일단은 첫째, 어디서부터 오는가?
음, 음.
기준이 뭔가? 그리고 그 기준은 어떻게 생겨났고, 그러면 그 생겨난 기준을 나는 어떤 방식으로 따르고 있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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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런 것도 좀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서양 윤리에는 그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런 윤리적인 참에 대한
네.
주체적인 인간의 참여 방식을 가지고 많이 나뉩니다.
네. 네.
예, 나뉘는데 지금 우리가 시작하는 건 지금 그 상대주의인데 그래서 질문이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이런 종류의 상대주의가 우리 삶의 원칙으로 받아들이기에 타당한 건가, 맞는 건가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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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 있죠. 예.
예, 근데 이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러니까 윤리적으로 생각하는 태도죠, 방식이죠.
예.
예, 상대주의가 어떤 의미에서 타당하고 어떤 뜻에서 아닌가, 정말 이게 참인가.
음. 음. 음.
그런데 어떤 주장이 참이려면, 예, 진리이려면 테스트 해봐야 돼요.
네. 네. 아하.
예, 그게 참이라고 밝혀지기 전까지 테스트하고 질문하고 이제 검토하고, 근데 그게 만약에 안 맞잖아요.
예. 예.
그럼 이제 거부해야 되죠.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상대주의는 이런 테스트하는 뭐랄까 그 제약이죠.
예. 음.
제약 일종의.
예, 예, 예.
거기서 자유롭습니다.
예.
다 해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누구한테나 테스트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 상대주의 규범이 맞다고 하면은 테스트 여지가 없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건 윤리적인 사유에 상당히 문제가 돼요.
그러네요.
예.
예.
테스트할 필요가 없고 다 이게 여기 맞고 여기 맞으니까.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기회주의적인. <laughs>
예. 어떤 때는 그러니까 제가 좀 말씀드리겠는데 상대주의의 미덕 같은 게 있긴 있어요.
예.
예, 상대주의 자체라기보다도 그 태도가.
아하. 예. 예.
그런데 진리에 관련돼서, 윤리적인 진리에 관련돼서 상대주의는 굉장히 문제가 많은, 예, 그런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상대주의가 이걸 탈피하기 위해서는 그렇지 않다는 굉장히 좋은 이유를 대야 돼요.
음.
예.
그러니까 딱 한 가지 저는 떠오르는 게 있는데, 만약에 그런 상대주의적인 그 입장도 그냥 뭐 받아들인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인간의 약함 차원에서 좀 받아들일 수는 있겠다.
예. 네. 네.
아,
아니, 인간이 약한 차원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말할 때. 뭐, 다양할 수 있겠지만, 근데 오히려, 인간이 의지가 약하다, 뭐 그렇게 할 수 없다, 제약이 있다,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인 윤리 가치가 존재했을 때 그것을 추구하면서, 노력했을 때 실패하는 경우를 말해요.
예, 음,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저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아, 예, 예, 예. 그것도 큰 문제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그러니까 참여하고 동의해야 되는 윤리 가치가 있지만 많은 경우 실패하죠.
예, 예.
예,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아까 언급한 것은 그러니까 이 배신자, 변절자들.
예,
그래갖고 저런 변절자가 있나라고 얘기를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에이, 그래 너도 약하니까 무서워서 그랬겠지 하고 받아줄 수는 있다.
예, 네, 네, 그렇죠.
예, 인간을 깊이 이해하는 차원에서 받아준다 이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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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상대주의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변절해도 그 사람에 맞는 삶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 상대주의, 네, 예.
예. 이제 말씀하시면 알겠는데, 예.
그러니까 상대주의자들이 아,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다, 아, 라고 얘기하거나 그랬을 때는 뭐랄까 그런 약함이 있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음, 음. 아닙니다. 상대주의자들은 그 자기들이 생각하는 가치에 대한 확신이 있죠. 예.
그러면서 빠져나가는 거 아닐까요? 자기의 약함을 예, 커버하고.
뭐, 그럴까요? 예. 생각해 볼 만한데요.
예.
음, 의지의, 그러니까 윤리적인 가치를 수행을 할 때 생기는 우리의 실패, 즉 의지, 그러니까 그걸 옛날 사람들은 의지가 나약해서 그랬다고 봤거든요. 예, 혹은 잘 모르거나, 예, 그렇게 했는데 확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음. 네.
어떻게 또 전개시켜야 될지. 근데 여기서는 뭐냐면 단지 나나 우리나 어떤 특정한 사회 문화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참인 어떤 가치가 존재하는가 하는 물음이에요.
예. 음. 음. 아니고. 네. 네.
근데 거기에 가장 강력한 대답, 예, 존재한다는 대답은 18세기죠.
네. 음. 음. 어.
그 칸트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래요.
임마누엘 칸트, 예, 독일.
순수 이성을 비판하면서 나왔나요?
<laughs> 예, 실천 이성을 비판하면서 나왔겠죠.
<laughs> 실천 이성. 예, 예, 예.
근데 이 칸트는 뭐 저기 있습니다. 그 복잡한 사상가이기도 하고 통찰력이 대단하긴 하지만은 이게 뭐랄까 윤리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칸트를 얘기를 해야 되고요.
예. 네. 아하.
그 다음에 칸트 주장이 너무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완화시키는 쪽으로 많이 갑니다, 지금.
음. 음.
근데 어쨌든 간에 칸트를 반대한다 해도 이 문제를 다뤄야 돼요.
음. 예, 그렇군요.
예, 예, 이 가치 문제에 있어서는. 예.
자, 그러면 그 칸트의 그 답이 무엇이었는지, 또 완화시키는 것들은 어떤 또 답이 있는지, 요거에 대해서 예.
네, 네, 예. 간단한 요약인데 칸트도 또 할 거예요. 예, 진짜 간단하게만.
예, 나중에 예, 예.
예, 그러니까 질문이 그거였잖아요. 객관적인
윤리적 참. 예.
참된 윤리적 가치가 존재하는가?
예. 예.
칸트는 뭐라고 그랬을 것 같아요?
뭐 존재한다고 그랬다면서요.
내가 그랬나요?
예. <laughs>
<laughs> 내가 한 게 아니라 칸트가 있죠.
예, 예, 예.
예. 뭐냐면 하나의 참된 윤리적인 명령이 있어요.
예. 예. 음. 네.
예, 그분 말에.
네.
그러니까 그분의 뭐 많이 알려진 그 이야기 중에 당신의 행동이
예.
준칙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다시요. 당신 행동의 준칙이 원리예요. 예, 준칙이라는 맥심 원리.
예. 네.
원리가 보편 법칙에 이 요구하는 바에 따라서 행동하라.
네. 아.
예, 그렇게 주장한 게 뭐 많이 알려진 그 말인데 이걸 뭐 그러니까 하나의 그 뭐 핵심어로 말하면 그러니까 정언명법이라고 불러요.
네. 네.
예, 예, categorical imperative, 예, 이렇게 부르는데 imperative는 명령이에요.
아, 그거 많이 들어봤어요. 정언문법. 예. 아, 예, 예, 예.
예, 명령이고 카테고리는 여기서 뭐냐면 윤리적 성격의 절대성을 얘기해요.
예. 음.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정언 명령법 이렇게 부르는 건데 뭐 말은 좀 어려운데 그냥 주장한 겁니다.
음. 예. 예. 예.
무슨 뭐 지역이나 문화나 개인에 따라서 이게 옳고 이것이 나쁘고 좋고 뭐 그러다라고 할 수가 없고 이성 그 자체에 있어 참된 윤리적으로 가치 있는 진리가 존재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우리 인간들의 누구에게나 해당하는 예, 행위의 일반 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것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윤리적으로 옳은 것이에요.
음. 네.
예. 근데 여기에서 이 칸트만 다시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말은 다른데 다른 입장도 그렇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그리스도인들한테는 신의 하느님의 명령이 이런 데 해당합니다.
네.
예, categorical imperative에.
네.
그러니까 신의 명령이 그렇고요. 뭐 옛날에 했던 지난 시간에 했던 플라톤 같은 경우도 그 good 선의 이데아, 그러니까 폼이 그렇게 하고요.
네. 네. 음.
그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 본성이 이렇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아하.
예, 인간이 원래 갖고 있는 본성이 그게 옳은 행동이에요.
네. 오케이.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칸트의 정언 명령의 근거는 이성입니까?
명령하는 게. 예.
그럼 그냥 이성.
그렇죠. 이성이죠. 예.
아.
이분은 뭐랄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sympathy, 공감, 공감, 예.
음. 예, 예, 예.
이나 뭐 inclination, 어떤 이렇게 경향, 이렇게 하려는 경향, 마음의 끌림 이런 거는 동기가 안 돼요.
음. 예. 예. 예.
예, 윤리적인 행위를 할 때.
아하. 아.
일단 그냥 아주 형식적으로만 얘기하면.
예, 예, 예.
그러니까 하여튼 이분은 객관적으로 참인 윤리의 가치가 존재하고 그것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윤리적인 것이다.
음. 음. 네.
이렇게 얘기하고 꼭 이분만 그런 게 아니고 서양의 많은 전통이 이런 그 사유방식 예, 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리고 그 근거는 이성에 입각한.
그렇죠. 이성 그 자체라고 얘기하는데요. 예, 이성 그 자체에서 이제 그런데 이제 뭐 그러니까 입장이 크게 두 개가 있는 거죠.
아, 예.
상대주의하고 뭐 칸트 같은 입장이 있고 그런데 이 윤리적으로 참인 것을 좀 생각을 해보는 건 좀 가치가 있어요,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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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마무리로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윤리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옛날에 문제가 됐던 거 지금 문제가 됐던 거. 예를 들어서 노예제도 이거는 윤리적으로 잘못이죠.
예.
예, 그런 것이죠.
잘못이죠. 예.
이런 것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뭐 옛날 고대 희랍도 그렇고, 그다음 미국도 그랬잖아요.
예.
예, 미국도.
그렇죠. 뭐 중세 이후에 또 그렇고 그다음에 심지어는 저 예수회원도 그 노예를 데리고 미국으로 건너가는 예수회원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종을 데리고 가는 거죠.
예, 예. 노예가 노예를 소유했던 공동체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귀족이 예수회를 입회해서 예수회가 미국으로 건너오면서 그 매사추세츠 그쪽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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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일 아니다. 매사추세츠가 아니라 하여튼 제일 처음 광고, 예.
예, 동부 지역에 예, 예,
거기 도착할 때 자기 종들을 데려온 예수회원이 있었다.
예, 예, 예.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런 윤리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넓게 보면, 예, 넓게 보면 개별적인 이슈보다 즐거움은 고통보다 좋죠.
네. 그렇죠.
예, 그것도 그래서 터무니없이 사람들한테 고통을 주는 건 나쁜 행위죠.
그렇죠.
예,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뭐 어떤 인종이 더 우월하다, 다른 것보다, 뭐 혹은 순수하다.
네.
이것도 뭐죠? 가치가 없는 태도가 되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다음에 또 돈이나 뭐죠? 명예, 명성? 명성이나 또 뭐가 있어? 권력.
네.
예, 이런 거는 뭐 부수적인 가치가 될 수는 있지만 뭘 할 때, 근데 이게 본래적인 가치가 아니다.
그렇죠.
예, 이런 그 전통적으로 윤리 문제죠.
네. 그렇죠.
그다음에 요새 부각되는 것 중에 또 윤리 문제로 부각되는 이슈는 동물 보호 문제 있죠.
그렇죠. 동물권.
예, 동물권.
예.
예, 그것도 있고 고문의 문제.
예. 고문.
예, 고문은 미국에서 최근까지 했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하고 있을걸요, 아마.
예, 이슬람 예, 지금도 하고 있나요?
예. 아, 그럼요. 정보를 캐내기 위해서는 별짓 다 하죠, 그 사람들은. 예.
<laughs> 예.
<laughs> 아니, 나쁜 놈들 많아요. 자, 또 쌍욕을 하나 할게요.
예. 예.
나쁜 놈! 나쁜 놈! 이렇게 두 번 하면 쌍욕이라 그래요, 그걸.
<laughs> 맞습니다.
예. <laughs> 예.
세계하면 뭐예요?
쌍쌍욕.
예, 하여튼, 예.
<laughs> 예.
근데 하여튼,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근본적인 윤리 문제, 그다음 새로 대두되는 여러 가지 윤리 문제, 이게 모두가 다 이걸 검토해야지 하나씩 하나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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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때 판단은 나쁜 게 아니죠. 뭐 사람들 보통 판단하지 마라 그러잖아요.
예.
예. 근데 이 윤리적인 판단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해야죠. 예.
예. 그래서 생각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 수업? 이 뭐야? 이게 뭐라고 합니까?
이 토크쇼.
예, 톡. <laughs>
<laughs> Dialogue, 대화.
예, 예. 이 대화에서는 앞으로 그걸 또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윤리 문제를 생각하도록 예, 초대하는 건데 예, 이거 보시는 분들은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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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준비?
다른 준비가 없습니다. 생각할 준비.
아, <laughs> 생각할 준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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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철학이니까. 철학 이야기니까. 예.
생각할 준비가 뭐냐?
예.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무엇이 좋은 사유 방식이고 아닌가, 어떻게 사유하는 게, 성찰하는 게, 또 윤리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또 다르게 생각하는 게 있죠.
음. 음. 음.
예, 그 차이가 뭔가.
예. 아.
예, 그 다음에 윤리적인 진리가 있다고 하면 그게 다른 종류의 진리, 뭐 과학의 진리나 뭐 있잖아요.
음.
그거하고 무엇이 다른가. 예.
음.
근데 이게 또 특별히 흥미로운데, 윤리는 영어로 말해서 죄송한데 이게 좀 뭐랄까 그 그냥 기술하는 게 아니에요. 바깥에 있는 거를.
음, 음, 음.
과학은 그렇잖아요. 예.
그렇죠. 예.
뭐 단순히는 아니지만, 예.
음, 음,
Descriptive 하잖아요. 예. 근데 윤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
이게 prescriptive예요. 무엇을 해야만 하는 게 들어가요. 예.
예.
그러니까 일단 벌써 그 윤리하고 다른 종류의 지식은 차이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예.
좀,
좀 익숙해지면 좋죠. 만약에 이런 사유를 할 때.
예, 예, 예. 예.
그래서 하여튼 이제 그 생각할 준비를 해야 되고 또 하나가 태도가 있는데요.
음.
어떤 태도가 필요하냐면 좋은 삶에 대한 추구, 생각의 추구입니다. 예.
배우려고 하는 태도.
그렇죠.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생각이든 성찰이든 거기에는 모종의 좀 뭐 배우는 태도죠.
네.
저는 좀 확장해서 이제 겸손이라고 부를 수가 있네요.
아, 겸손.
예, 겸손이 좀 필요한데요.
이거 어려운 건데.
<laughs> 어렵죠.
<laughs> 예.
예. 근데 어떤 근거를 댈 때는 다 차이가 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입장마다 문화적인 개인적인 차이.
네.
그러니까 편견을 좀 버려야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진짜 윤리적인 가치를 추구하려면은.
아.
근데 그걸 제가 겸손이라고 부른 겁니다.
아.
그러니까 차이를 판단하는데 성급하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예. 그 여기 중요한, 아니 중요하다기보다도 그 좋은 예가 하나 있습니다.
음.
그 클로드 레비스트로스라는 인류학자가 있잖아요.
예. 예.
프랑스에.
예.
근데 그분이 뭐 엄청 쓰셨겠지만 제가 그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가 프랑스 문화 사회를 그 인류학은 보통 그냥 그 저 탐구 방식이 이제 기술적이라고 부릅니다.
네. 음.
예, 설명하는 거.
예. 예. 예.
를 할 때는 사실은 자기가 정말 역겨울 때가 많대요. 예.
어.
문화적인 어떤 현상들을 연구할 때.
네.
근데 이분은 이제 열대지방이라든가 기타 다른 문화를 연구를 많이 했잖아요. 슬픈 열대라는 뭐 책도 있고.
예. 어. 어.
근데 그때는 이분이 이렇답니다. 완전히 편견을 버리고 똑같은 문화 현상이라 하더라도, 예, 자기는 그냥 관찰만 하겠대요.
아.
그러니까 자기 입장을 밝힌 거예요.
아.
예, 그게 인류학자의
어. 아.
태도다라고 막 한 게 있는데 이게 좀 유사합니다. 여기에 지금 판단할 때 성급하면 안 된다.
어. 네.
예, 다른 종류의 가치에 대해서 하여튼 뭐 그런 게 있죠.
음.
그 아까 그 이상한 사람들 뭐죠?
음.
그 은수자들, 예, 그 사람들의 삶도 상대주의자들이 볼 때는 오케이예요.
예, 예. 음, 음,
예, 나 좋은 삶이에요. 근데 우리가 저게 정말 좋은 삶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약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만약에 좋은 삶이라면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벌레가 여기 막 생기는 걸 여기다 놓고서 이거 먹어, 이게 신이 주신 선물이니까 먹어라 이렇게는 하지 않잖아요.
음. 음.
예, 이상하죠.
이상하죠.
예. 그래서 그런데 그 이상하긴 하지만 만약에 사막의 성자들이 했던 것 이런 행동들을 더 잘 이해하게 되면 그 삶에서 좋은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근데 그게 모두 다 해당합니다. 그 사람들의 삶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절제하는 삶을 통해서 이걸 했다 하면 절제하는 삶에는 뭐가 좋은 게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뭐 헌신하는 삶, 신심에 가득 차서 하는 삶 다 뭐가 도 좋지만은 그래서 일단 겸손하게 차이를 관찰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판단하는데 성급하면 안 되고 뭐 그런 좀 태도가 필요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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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좋은 삶에 대한 생각과 성찰에는 상대주의하고는 다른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유, 오늘도 이렇게 나오셔서 좋은 말씀 해주시고 이 지금 팟캐스트 1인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숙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이것을 계속 보고 듣고 하시려면은 일단 겸손한 태도가 필요하다.
예.
<laughs> 굉장히 어려운 숙제를 받았습니다.
예. 예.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나와주신 박상훈 신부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